이번에는 학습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속도를 중요시하는 행위 기반 패턴, 즉 서명, 비밀번호, 패턴 이러한 것들은 시간에 따라 혹은 컨디션에 따라 조금씩 바뀔 수가 있는데, 이러한 변화를 흡수하여 자동적으로 본 시스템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학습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학습 상태 정보 버튼을 선택을 하게 되면 현재 학습 상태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패턴은 0%, 비번은 0%, 서명은 7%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행위잠금 설정에서 여기 맨 아래 자동 학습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하게 되면 인증 절차를 거칠 때마다 입력되는 그러한 정보들을 자동적으로 학습시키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현재 서명을 보시면 자동 학습 부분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전에 입력했던 그러한 패턴들이 어떤 특정 정보가 학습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다시 제가 서명을 입력을 하고 한번 등록하는 절차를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등록하는 절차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한 번 더 인증 테스트를 하고 저장을 하고, 그리고 현재는 제가 편의상 비번은 미사용, 서명은 적용 순서 1로 해서 첫 번째 사용하는 것으로 설정을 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으로 가서 인증 절차를 거치면 지금 현재 입력된 이러한 정보가 사용될 때마다 계속 학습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자, 잠금 설정에서 다시 인증 확인을 거치면 방금 두 번 추가로 서명 정보를 입력을 했는데 학습 상태 정보를 보게 되면 18%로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학습 상태 정보 이 화면에서 내가 바로 학습을 시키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이 서명 버튼을 눌러서 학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인증 성공, 학습. 여기서 취소를 하면 학습이 되지 않고 학습을 하게 되면 이 패턴이 학습이 되어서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80점. 이것도 역시 내가 학습을 하고 싶다. 그러면 학습을 누르게 되면 33%로 올라갔습니다. 만약에 잘못 입력을 해서 인증 확인을 거쳤는데 실패를 했다. 그러면 이것은 자동적으로 학습 패턴으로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다시 이렇게 써서 현재는 78점으로 학습이 가능한 형태지만 내가 이 패턴을 학습시키고 싶지가 않다라고 하면 취소를 하게 되면 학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학습된 행위 기반 패턴이 10회 이상이 되면 10개의 패턴을 교차 분석하여 가장 유사도가 낮은 패턴과 가장 최근에 입력된 패턴을 교체함으로써 시간과 컨디션에 따른 변화를 흡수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